김 대표님, 어, 기자들도 이게 기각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 분위기를 그 최근에 들어서 많이 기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어제의 분위기 보고는 이 특히 이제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는 기자들의 입장은 좀 어떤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 헌재가, 헌법재판소가 맨 처음부터 이거는 형사재판이 아니라 헌법재판이다.
예. 누차 강조했죠.
누차 강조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오히려 국회 소추단 보고도 이렇게 내용을 좀 요약해서 이렇게 압축시켜라.
예.
이렇게 그 주문도 했더랬고, 그렇지만 이것이 어떤 이 결정을 하더라도 이 나중에 공정성이라든지 이게서 어쨌든 문제 제기가 되면은 이 헌재뿐만 아니라 나라가 상당히 위기에 처할 수도 있으니까 가능한 공정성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다고 봅니다. 이게 그런 부분들이
음. 그리고 대통령 측 대리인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려고 노력했고.
더 많은 기회를 줬고, 그래서 실제로 저 대통령 측에 끌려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도 나오면서 지금 우리가 이게 평상시와 달리 이정미 재판관이 삼월 십삼일 퇴임이라는 날짜가 일자가 있기 때문에 이게 더 밀려버리면 큰일 난다 하는데 점차 여러 가지 부분들이 시간 끌기가 적용되지는 이런 우려를 많이 했더랬는데 어제 그런 부분들을 저는 다 좀 일소했지 않나 이래 봅니다.
예. 예. 음. 예. 음.
헌재 재판관들이 하나하나 지적하는 것이 지금 이것의 그, 이 본질을 갖다가 정확하게 꿰뚫고 있다.
음.
이게 그리고 그에 비해서 이 박 대통령 변호인단은 그냥 얼버무리고 이게 무슨 생떼 쓰듯이 하고 이 그 사람들도 분명히 변호사로서 자격이 있는 부분, 이 분들인데 그분들이 열네 번이나 공박을 당하고 할 정도로 하는 거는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그 점이 또 국민들한테 다 드러났다.
예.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이게.
음. 그리고 헌재 입장에서는 우리가 말할 줄 몰랐고 이제까지 참고 있었던 거 아니다.
<laughs> 예, 예, 예.
근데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는 것을 어제 사실은 국민들에게 다 보여준 거거든요.
예. 그렇죠. 국민들도 다 알게 됐고. 예.
음.
그래서 아마 그 태극기 집회가 총동원령 속에서 뭐 백만이 모이고 어쩌고 하더라도 전체 국민 여론은 계속 팔십 퍼센트 정도가 탄핵 인용돼야 된다.
예. 예.
이렇게 되고 있는 거거든요.
박한철 소장도 삼월 십삼일에 찍은 게, 자, 이게 심리도 잘해야 되죠. 그때 강점, 방점을 둔 게 뭐였었냐면 국정중단이라고 하는 위기 상황을 강조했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헌재 그때 당시 그 이후에 이제 언론 보도도 보면은 이게 박한철 소장의 개인 생각이라기보다도 헌재 재판관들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전달한 거다.
음.
국정 중단이 가장 심각한 상황 아닙니까?
아까 좀 전에 그 박한철 그 이 전 소장 보고 이노근 의원이 뭐라 뭐라 제기를 했다 그러잖아요.
예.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도 박한철 소장이 대통령이 임명한 분인데 이게 어, 어떤 태도를 보일까 상당히 궁금했어요.
예.
그런데 그 지금 이 헌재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에 제가 볼 때는 어쨌든 가장 이렇게 좀 맥을 제대로 짚고 이 나라가 더 이상 이 흔들리서는 안 된다.
음. 음. 예, 중,
이 부분에 가장 강점을 두고 이 헌재 재판을 진행해 온 걸로 그 이 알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내용을 좀 요약해서 이렇게 압축시켜라.
예.
이렇게 그 주문도 했더랬고, 그렇지만 이것이 어떤 이 결정을 하더라도 이 나중에 공정성이라든지 이게서 어쨌든 문제 제기가 되면은 이 헌재뿐만 아니라 나라가 상당히 위기에 처할 수도 있으니까 가능한 공정성을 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다고 봅니다. 이게 그런 부분들이
음. 그리고 대통령 측 대리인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려고 노력했고,
더 많은 기회를 줬고, 그래서 실제로 저 대통령 측에 끌려가는 거 아니냐. 이게 그리고 그에 비해서 이 박 대통령 변호인단은 그냥 얼버무리고 이게 무슨 생떼 쓰듯이 하고, 이 그 사람들도 분명히 변호사로서 자격이 있는 부분 이 분들인데 그분들이 열네 번이나 공박을 당하고 할 정도로 하는 거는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예, 그래서 그 점이 또 국민들한테 다 드러났다.
예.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이게.
음. 그리고 헌재 입장에서는 우리가 말할 줄 몰랐고 이제까지 참고 있었던 거 아니다.
<laughs> 예, 예, 예.
근데 해도 해도 김 대표님, 어, 기자들도 이게 기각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 분위기를 그 최근에 들어서 많이 기사가 나왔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어제의 분위기 보고는 이 특히 이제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는 기자들의 입장은 좀 어떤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 헌재가, 헌법재판소가 맨 처음부터 이거는 형사재판이 아니라 헌법재판이다.
예. 누차 강조했죠.
누차 강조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오히려 국회 소추단 보고도 이렇게 이런 우려도 나오면서 지금 우리가 이게 평상시와 달리 이정미 재판관이 삼월 십삼일 퇴임이라는 날짜가 일자가 있기 때문에 이게 더 밀려버리면 큰일 난다 하는데 점차 여러 가지 부분들이 시간 끌기가 적용되지는 이런 우려를 많이 했더랬는데 어제 그런 부분들을 저는 다 좀 일소했지 않나 이래 봅니다.
예. 예. 음. 예. 음.
헌재 재판관들이 하나하나 지적하는 것이 지금 이것의 그, 이 본질을 갖다가 정확하게 꿰뚫고 있다.
음. 너무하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어제 사실은 국민들에게 다 보여준 거거든요.
네. 그렇죠. 국민들도 다 알게 됐고. 예.
음.
그래서 아마 그 태극기 집회가 총동원령 속에서 뭐 백만이 모이고 어쩌고 하더라도 전체 국민 여론은 계속 팔십 퍼센트 정도가 탄핵 인용돼야 된다.
예. 예.
이렇게 되고 있는 거거든요.
박한철 소장도 삼월 십삼일에 찍은 게, 자, 이게 심리도 잘해야 되죠. 그때 강점, 방점을 둔 게 뭐였었냐면 국정중단이라고 하는